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니네. 가자. 뭐야?
준비가 끝났다.
뭐야? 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콩입니다. 리제로의 3.2 버전이고요. 자, 보라색 자리 가보도록 할게요. 자, 매직 자리, 파벳, 레어 자리, 레이스 한번 가볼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편안. 자, 3번 누르고. 자, 1개미고. 오케이.
도움이 필요합니다.
다크 드라군. 아. 야, 오늘 약간 음성인식이 잘 안되네. 자, 자일하고요.
도움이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5개. 아, 전판 너무 잘해가지고 지금 국산 엔딩 날까봐 좀 무서운데 한번 클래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동일 에픽 좀 많이 떴으면 좋겠다. 오늘 동일 에픽이 안 떠. 에픽 방금 많이 뽑아서 방금 뜰만 했는데.
공격을 시작하자.
자, 밥에 넣고 눌러서 울트라 레어로 변신시키는 중.
대군주를 맞이하라.
아, 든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레그나소라 달릴 준비를
자, 두 번째 일개미 눌러주고요. 조금 일찍 눌렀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얘가 느려가지고 좀 뒤로 가요. 그래갖고 조금 더 빨리 눌러도 됐었겠다. 잠깐만, 세 번 볼 수 있네? 오, 뭐요? 어이구? 뭐야, 몇 편 시켜주려고? 악한 몇 편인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니네. 가자. 뭐야?
준비가 끝났다.
뭐야? <laughs> 잠깐만. 극악인가? 극악인가요? 아니, 이거 파랑님 <laughs> 보시면 안 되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뭐니? 신라의 촉수들의 아비터 하나? 좀 뭔가 이상한데 버그인가?
꺼. 좋구요. 자, 메스 울트라. 그렇지, 트라트라 울트라 좋고. 자, 편식 이개미 먹고 나온 울트라가 제일 맛있지. 자, 5개 탈락. 자, 꿀벌이 부탁드립니다. <laughs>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하라.
자, 못 먹어도 돌려. <laughs> 가비. 자, 남고 다시 나왔고. 여고는 뭐 있던 거고. 그래도 뭐 디구 생각하면 좋구요. <laughs> 자, 1, 2 하긴 하고. 아이, 이거 굴버너스 방금 나왔는데. 아이, 참. 잠깐만, 나 아까 육난가 먹지 않았나? 지금 살짝 기대해봐도 될 것 같은데? 뭐야, 아니, 그렇다고 3개미, 뭐야. 아니, 아, 심라죠? <laughs> 깜짝이야. <laughs> 야, 3개미로 쿨본 줄 아는데. 아, 이거 50, 안 돼, 안 돼. 아, 이러면 다음에 돌려야 되잖아.
광전사와 혈귀 준비되었는가?
아, 너무 양심에 찔렸는데 다행히 아직 심라 보스였고. 잠깐만. 4개, 5개, 6개. 뭐지? 아칸이랑 하나 뭐지? 디파일러 있고. 아, 탱크 없구나. 자, 아칸 탱크. 파벳 4개? 그래서 파벳 맞아서 라인은 잘 막을 듯? 매스 2개, 여고 2개. 아, 이거 매평까지는 가야 그래도 솔직히 디구 노려보는 건데.
달릴 준비를 하라.
탱크 고마워. 남고 둘. 매스 셋. 촉수 아비터. 드라군. 울칠도 멀었고. 이게미 왔어? 아, 맞다. 아, 아까 잠깐만. 아니, 이거 방금 온 거지? 아까 심라에 기다리던 거 그건가? 심라 그건가요? 이거 좀 오래 놓은 건가?
미네랄이
아니야, 아닐 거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잠깐만. 이거는 버리자.
남고셋? 하나 어딨지? 아, thank you. 아니, <laughs> 아씨. 아, 이거 너무 어려워요, 선생님. 이거 어디로 가야 합니까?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문제가. 아, 나 방금 버릴라 그랬거든? 방금 심라시민 미네랄로 들어가서 매직자리 쪽 볼라 그랬거든? 아, 갑자기 너무 어려운데? 이라 보낸 거야?
내게 맞서고 달릴 준비를 하노라.
아, 너무 아쉽네.
강해지는 기분이야.
이게 뭐 아칸이 나와야지. 근데 아칸 3개 언제 모으라고. 아칸 하나라도 줘봐 빨리. 빨리 아칸 하나 줘봐. 아이, 그래도 요 정도 약간 미끼 정도는 좀 줘야 되지 않나? 야, 뭐 몇 편이 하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니고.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제발. 잠깐만, 17이죠. 리버. 오케이! 글라스. 오케이, 아칸 나왔고. 왜 뭐 삼개미강 물어봤어? 27? 조금 더 주시죠? <laughs> 이상하게 약간 좀 무섭네? 아니! <laughs> 잠깐만, 몇 편 됐고요. 자, 일단 아칸 2개 줘봐. Rare wraith nice. 파베 몇 개야? 자, 레온 다 모았어요.
강해지는 기분이야.
아, 잠깐만, 실수로 합쳤는데 오히려 좋아. 뭐야 이거. 그냥 울치를 버리자. 자, 일단 촉수 다 모았고 아칸만 모으면 되거든?
내게 맞서고 달릴 준비를 하노라.
아니, 아칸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야 이건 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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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아칸 2개 힘들 것 같죠? 이거 보내줍시다 그냥. 오! 와! <laughs> 아, 미쳐버린 실력이었고.
Lord of 타이스.
리버 들어가서 파는 거 나도 그거 고민하긴 했거든. 리버 들어가서 하는데, 아니 붙이면은 그냥 3개미 먹을 수 있는데 뭐 디구 먹고 3개미 먹는 동안 그 늘어나는 시간에 해서 딱 디구라느나 그냥 3개미 먹어서 800원 먼저 싹 땡기나. 둘 다 맛있는 맛이었지. 오케이. 아, 이렇게까지 잘 될 것까지 솔직히 예상 못했는데. 아, 달았다. 자, 이러면 그냥 요거 마저 보고.
저글링. 잠깐만, 골레 있는데요? 나이스. 그러면 다스로 해서, 잠깐, 나 신라심이 안 썼지. 다스로 해서 하나 땡기면 알자리 가능. 자, 탱크 come on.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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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나오니? 자, reaver. Marine. 그래도 없는 거면 괜찮아. Defiler. 자, 삼개미 먹었지?
광전사와 준비되었는가?
잠깐만. 먹었지. 깜짝이야. 자, Defiler 3개. Defiler.
대군주를 맞이하라.
탱크 하나 딱 나오면 되는데. 자, 1, 2, 1, 2. 오케이, 삼개미 또 왔어. 좋아요. Good. 아유, 삼개미 고마워요. 자, 탱크나 레어 레이스. 탱크나 레어 레이스. 오, 팝의 라이프. 그 다음에 탱. 쿨벌이 좋아. 좋아. 와, 뭐야. 지옥불 탄핵, 탄핵, 탄핵이네. <laughs> 소름. 골리앗. 안돼, 안돼. 다스에 필요해. 자, 벌레가 탱크에 붙었는데 벌레로 닦으려고 봤더니 다칸 저글링이 있더라.
광전사와 준비되었는가?
요렇게 외우시면 되고요. 지금 알자리를 하기 위해서는 3개가 더 필요한데 2개가 있죠. 그래서 다스로 해서 하나 받아서 3개 만들어서 5개 만들라고.
강해지는 기분이야.
오케이, 1, 2 thank you. Wraith. 탱크. 야, 벌써 26라인데요? <laughs> 야, 잠깐만, 큰일 났다. 탱.
이게 모른다고 가르친 게 아니라 남의 돈 떼는 게 우리 노동의 나이야.
그렇지. 믿고 있었다고. 자, 요러면 요걸로 알자리. 관리가 중에 하나만 뜨면 아니구나. 안 떠도 되는구나. 이미 매직 자리에서 하나 쟁여놓은 거 있죠? 그래도 나오면 좋겠다. 자, 알자리.
강해지는 기분이야.
그래도 템플러가 <laughs> 그래, 템플러가 없는 거 나왔으니까 이거 그냥 드라군도, 한번 봐서 발리가 잠깐만. 아니네. 야, 발키리 가디언이면 2치네. 야, 이거 이 정도면 그냥 넣어도 돼.
비선 이치 천년 스타시. 그 다음에 아비터 들어가서 노멀 다 있나? 아, 노멀 스카웃 없나보다. 오케이, 주작됐고. 아, 골리앗합. 따! 까비 까비. 자, 괜찮아요.
광전사와
자, 리버 들어가고 independence 하고 리버 3개 만들고, 그 다음에 촉수 레이스 하나하나니까 도개 도개. 오케이, 리버 에픽 컷. 자, 히드라. 히드라 아까 점드하고 탄핵 나왔죠? 캐! 오!
Nuclear launch detected.
야, 오히려 좋아. 지금 4인 다 살아가지고 쉽지 않거든. 까비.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자, 캐!
오, 최고야.
캐!
어머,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그렇지! 아유, 까비. 아니, 아까 내가 잘 될 때 내가 죽어서 그래. 아유, 고생했어요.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수리검 나이스. 링압. 미치강이 thank you. 히드라. 지금 또 뭐 붙일 거 있나? 안 붙인 것 중에? 자, 미치강이 했고, 탱크, 마린, 파일럿. 오! 아! 아까 그 가디언만 실수 안 했어도. <laughs> 이거 바로 우리 뭔데. 아, 내가 뽑으면 돼. 짠! 박한. 그러네. 천사 했으니까.
다른 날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오케이, 옥구리까지. 이러면은 이제 뭐, <laughs> 이 정도면 이제 수리검이 이제 눈치 봐야 될 타이밍이고. 자, 600원 남았어요. 리버!
강해지는 기분이야.
그렇지! 와, 씨, 좋다, 좋다, 좋다. 어머, 어머, 어머. 이제 렉도 안 걸려. 나이스 3탄에.
Nuclear launch detected.
다 그냥.
마인도 괜찮아.
쉣! 넌 아니야!
오케이. 야, 일단 센터 4탄핵 확정. <laughs> 야, 모양 이쁘다.
강해지는 기분이야.
아, 333. 오, 돌렸어. 고맙습니다. 레어 파베? 어디니? 나 혹시 못 붙이고 있는 거 있으면 알려줘. 자, 이거 팔고. 와, 그래도 오늘은 진짜 원 없이 짓는다. 다 썼는데요? 뭐야. 에, 개뿔. 아직 위에 초갈 많이 남아있어. 템? 오케이. 이건 아래로 빼자. 지옥불. 오, 오케이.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3지옥불 가. 저기 센터 4탄하게 모양 이쁘니까. 아칸 다크, 드라군, 메스. 자, 상겜이 돌려야 되고. 35라. 위에 디파일러 하나 있지 않았나? 아, 아니네. 레어 레이스 있고, 디바 보고, 발키리, 유령.
난 한 명 난다.
정신없어. 아, 두 판 연속 많이 지으려니까 힘들다. 제발 탄핵 좀 더 나오자. 아, 오, 레이스 나이스.
난
아, 웬 유령이요. 제발 탄핵 좀 더 주세요. 다칸이요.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레어가 3개, 다 6개. 하나 더 뽑고 정리하면 될 것 같고. 이럴 때 죽어도 안 나오죠? 오케이, 요 정도면 선방했다.
달릴 준비를
오, 리버 나이스. 자, 이러면 파벳 아비터 파아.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와우!
난 한 명 난다.
아, 유니크 조금 아쉽네. 아, 아까도 2개 비더니. 자, 일단 다칸이랑 가디언 볼게요. 다칸 가디언.
맞이하라.
Nuclear launch detected.
오케이.
Nuclear launch detected. Nuclear launch detected.
8! 그렇지!
Nuclear launch detected.
<laughs>
이대로라면 승리할 수 있어.
아, 실력게임. 아, 이거지. 요거까지? <laughs> 아, 나 잠깐 50원. 아, 50원. 아, 몰라. 클라스. 나 이거 못 잡는 거 아니지? 아, 이거 오바지. 취한다. 야, 50원 된다.
강해지는 기분이야.
클리어. 아! 오늘도 한 분은 현피들을 스택을 쌓으셨네. 아유, 까비 고생하셨습니다. 자, 조금 이상한 <laughs> 구탄핵 클리어했고요. 자, 데미지는 73업에 14,000. 그리고 이 친구는 2500 정도 되네요. 자, 유령 3개는 22업이었고 개수는 16, 17, 18, 19, 20개네요. 클라스! 지렸죠? 자, 우리 같이 클리어하신 리디님은 유령 하나, 둘, 셋, 넷, 5개. 자, 오유령 83업에 여왕 둘, 캐리어 둘, rapid 둘 클리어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판 가볼게요.